사춘기가 와서 문제가 생길 때 우리 아이는 나에게 상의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아빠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이렇게 했다. 그랬는데 몇 프로가 그렇다고 대답했게? 응? 몇 프로가? 어? 거의 다 오십 점 팔 퍼센트가. 우리 아이는 힘든 상황이 되면 아마도 나에게 의논할 거예요. 그리고 오십 점 팔 퍼센트가 그렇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럼 이제 애들한테 물어봐야 되잖아. 그치? 애들 생각도 그런지. 애들한테 물었어. 자, 너희들은 살다가 이렇게 사춘기가 와서 힘들어지고 마음이 힘들어지고 교우관계가 힘들어지면 아버지에게 상의하겠다. 자, 조사를 했더니 몇 프로가 나왔을까요? 영 퍼센트? 언니 영 퍼센트 너무했다. 그건 인생 그냥 막 살자는 거잖아. 십 퍼센트? 자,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 네. 너무 작죠? 자, 그래서 아빠들한테 물었어요. 오십 점 팔 퍼센트 나온 그 아빠들에게 왜 우리 아이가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랬더니 나는 많은 사랑을 줬으니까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아이들에게 물어봐야죠. 그죠? 무려 구십육 퍼센트가 아니라고 대답하잖아요. 구십육 퍼센트에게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왜 위-, 위기가 되면 아빠에게 상의할 수가 없는 거냐? 이랬더니 아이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난 사랑받은 기억이 없거든요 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물었더니 사랑받은 기억이 없대요. 그러면 아버지들은 왜 사랑했다고 생각을 할까요? 아버지의, 아버지들의 사랑은 바로 이런 거더래요. 내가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잖아요. 밥 먹여주잖아요. 공부한다 그러면 돈 다 대주잖아요. 나는 그때 공부도 못했어요. 근데 난 어떻게든 그거 해주잖아요. 사랑하니까 해주죠. 사랑 아닌가요? 아이들한테 물으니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했대요. 나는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 아이들은 어때요? 사랑을 표현하고 표현받고 듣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내용에서 어떤 교훈이 있을까요? 사랑은 표현하는 것이다. 더 늦기 전에 많이 표현하세요.